여러분, 타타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핑이 선 넘는 게임입니다. 일진중학교 예전에 안 좋은 핸드폰으로 하면 진짜 렉 걸리거든요. 자, 여기 핑이 뭔 9979? 아니, 이건 선 넘는 거 아닌가요? 자, 다음 8139. 마지막이 레전드입니다. 아, 이거 아니고요. 411,573. 아니, 어떻게 이런 핑이 나올 수가 있지? 아니, 렉이 걸린다 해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네요. 세계 최초의 핑, 크크루 삥뽕. 안녕히 계세요.